참사랑과 어, 진리의 주님, 이 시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마음을 다해서 어, 주의 어, 은혜를 기억하며 어, 감사하며 또한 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모든 것을 어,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십 절 보면서 로마서 십오 장을 봤었는데 그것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것이, 일할 곳이 없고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너희에게 가려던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자, 이것을 깊이 읽으면 지금 사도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재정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모금을 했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다니면서 모금을 한 것입니다. 바울이 거둔 헌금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가난한 예루살렘에 전해줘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바울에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로마냐 아니면 재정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냐. 먼저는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입니다. 우선순위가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귀한 것, 자기가 받은 열매가 있으면 자기 안에 귀한 것이 얻어지면 늘 어떻게 했냐면 예루살렘 교회 소상하게 보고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나오죠. 늘 빚진 마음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갚으려고 했습니다. 바울 안에 사랑의 빚이 있는데 어떻게든 그 빚을 갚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루살렘 교회는 어떠했습니까? 자, 바울에 대한 경계, 사도를 싫어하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 전에 핍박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떻겠습니까? 남들이 자기를 경계하고 두려움을 가지고 싫어하는데도 상관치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에 있는 자라면 이런 상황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큰 사랑을 경험한 자는 누가 나를 미워하고 그런 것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들이 나를 경계하고 싫어한다 할지라도 그 본부를 위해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보고하고 전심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로마의 문턱에서 backward 돌아갑니다. 이 예루살렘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이것이 그리스도의 교회를 만든 힘입니다. 이 사랑의 힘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의 교회가 하나 된 것입니다. 나중에서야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의 교회를 받아들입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이죠. 음, 이방의 교회에 바울이 했던 선교의 어, 모든 결실들을 기쁜 마음으로 받고 하나로 연합되는 아름다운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고린도에서 로마에 못 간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왜 못 갔습니까? 첫 번째는 방금 본 부분입니다. 예루살렘을 위한 연보, 헌금 때문이었습니다. 정말 예루살렘 교회가 힘들 때 가장 필요한 연보를, 귀한 것을 예루살렘과 나누려는 마음, 섬기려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의 사도가 전도해 놓은 교회에 거짓 사도도 많고 전도해 놓은 교회들의 환난이 많았습니다. 갈라디아서라는 것이 거짓된 가르침, 거짓된 복음이 뿌려져서 갈라디아 교회에 뿌려져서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가르치는 것이죠. 재교육하는 것입니다. 기존에 세운 교회에 다시 복음의 핵심을 가르치려고 한 것입니다. 자, 거짓된 복음과 거짓된 가르침으로 교회 안에 믿음이 흔들리게 될 때 다시 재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예배 때 사도행전을 보잖아요. 일 차 여행, 이 차 여행, 삼 차 여행을 다시 보십시오. 꼼꼼히 보면 다 전도해 놓은 곳을 다시 방문해서 또 이야기해주고 또 이야기해주고 재교육한 것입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자, 바울이 이런 마음의 소유자였다는 것입니다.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힘썼노라. 전도해놓고 내팽개치지 않은 사도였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바리새인을 닮지 말길 바랍니다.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이여. 그들은 사람 하나, 생명 하나를 얻기 위해 온 천하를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녀서 한 명을 전도해 놓으면 그를 교육하지도 않고 가르치지도 않고 기르지도 않아서 지옥의 자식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 변화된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쳐진 복음으로 말미암아 인쳐진 이 새 바리새인을 보십시오. 아, 철저하게 자기가 길러놓은 사람을 내팽개치지 않습니다. 자기가 낳은 사람들, 자기가 개척해 놓은 곳, 그 사람들을 가르치고 또 가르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의 위대한 역사를 만든 것은 어디 있는 것이냐면 마음에, 위대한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역사를 만든 것은 이 따뜻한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주님의 사랑의 마음은 주님의 사랑에 힘입은 그 사랑의 힘으로 세워진 사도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자, 데살로니가도 그랬습니다. 철저하게 그렇게 나아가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막는 것입니다. 지금 로마에 있는 교우들에게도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를 시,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어, 무슨 신령한 은사, something new, something special한 것이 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무슨 뭐 계시, 계시받은 걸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다양한 은사가 나옵니다. 지금 바울이 내 안에 신령한 은사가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길렀습니까? 얼마나 많은 곳을 다니면서 얼마나 다양한 은혜를 경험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아름다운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까? 그런 것을 나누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요? 지금 사도 바울의 글을 보면 굉장히 따뜻한 사랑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뭐가 있냐면 사도의 권위가 있습니다. 이 따뜻하면서도 권위를 잃지 않는 이 사도의 모습을 보십시오. 십일 절입니다. 일 장 십일 절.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아멘. 그 신령한 은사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신앙이 견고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신령한 은사로 말미암아 너희를 견고케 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이 절입니다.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자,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가르치는 자, 진정한 교사는 진정으로 가르치면서 배웁니다. 중국의 유명한 사서오경이라는 책이 있는데, 오경 중에 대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대학이라는 책에 보면 교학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교학이 반이다. 교학은 반반씩이라는 겁니다. 즉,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어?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고 또 배우는 것은 가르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 위대한 사도의 한 단면을 보십시오. 피차 안위를 얻기 위함이라. 그리스도의 교회는 이런 면에서 수직적, 삼각형, 삼각형적인 구조가 아닙니다. 원형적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은 원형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지어진 세계를 보면 근원적인 것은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 동물의 알도, 지구, 해, 달도 다 동그랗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을 닮아서 구형적이고 원형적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대통령이 우리 교회 다니는데 예배 나오면 예배 말씀을 정말 잘 듣는다는 것입니다. 저도 설교를 할 때 어떤 날은 설교가 정말 잘 전해지는 것 같고 어떤 날은 좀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지금 전 세계를 호령하고 세계 역사를 바꿔놓았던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자가 교회에 와서는 양 같은 모습으로 말씀을 너무나 잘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의 위대한 점이 바로 이것이죠. 빌레몬서를 보십시오. 빌레몬은 사도가 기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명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빌레몬서는 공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아니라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그래서 너가 오네시모를 잘 받아들여라. 너는 용서해야 돼. 왜 용서해야 하나? 이런 원칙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빌레몬의 마음을 상하지 않으려, 않게 하려고 말입니다. 그 마음을 어떻게든 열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지금 십이 절에 피차 배우고자 함이라는 겁니다. 자, 내가 이런 것을 듣고 배우면 잘 듣고 또 여러분이 갔을 때는 다른 곳에 가르치는 곳에 갔을 때는 많은 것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 위로함을 얻고 살길 바랍니다. 서로 위로함을 얻으면서 가는 것이죠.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바울이 다시 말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려고 했다는 겁니다. 십삼 절은 어떤 면에서는 사도의 권위를 가지고 다시 말하는 겁니다. 내가 여러분 앞에 서기를 원했습니다. 좀, 음, 진지한 장엄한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른 이방인들처럼 열매를 맺게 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열매가 뭡니까? 무엇이겠습니까? 삶의 아름다운 결실들, 전도의 결실들, 어, 여러분에게 주어진 풍요로움들, 어, 영적인 풍요로움들, 물질적인 축복들, 뭐 그런 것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있는 곳에는 항상 열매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복음이 있는 곳은 풍성한 결실이 있습니다. 그것을 내가 보고 얻고 나눈, 어? 내가 거둔 열매, 어? 여러분이 거둔 열매를 나누면서 서로 안이함을 얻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길이 막혔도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십오 절 이어서 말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자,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모두가 다 내가 빚진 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빚, 빚이라는 게 어떤 빚일까요? 어떤 채무이겠습니까? 사도 안에 깊은 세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 빚이 뭔지 로마서 십삼 장에 나옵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아멘. 자, 사랑의 빚 이후에 아무 빚이라고, 어, 나오는 빚은 뭡니까? 이것은 신세 지는 것입니다. 진짜 채무입니다. 물질적인 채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의 빚은 져도 됩니다. 아니, 오히려 져야 합니다. 사랑의 빚을, 빚을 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구절은. 그리고 사랑의 빚을 질 수밖에 없는 내가 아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사랑의 큰 빚을 진 내, 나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런 물질적인 채무 이런 것은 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도 안에는 이런 깨달음이 있는 겁니다. 사도가 이렇게 산 것이죠. 나의 나 된 것은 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의 한량없는 대속의 은혜로 그 피값을 치르고 산 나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어진 우리라는 겁니다. 이 사랑의 빚이 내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전도하는 것입니까? 동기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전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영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는 고린도의 말씀처럼 우리가 미련하게 나가서 전하고 또 전해야 합니다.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십삼 장 팔 절 앞부분에 피차 사랑의 빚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피차는 뭡니까? 여러분이 그냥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안위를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먼저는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이죠. 또 나를 있게 한 교회가 있고 인도자가 있고 형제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원래 바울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죄와 벌이 아주 분명한 일대일의 관계를 매우 중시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율법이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는 내가 한 선행은 꼭 하나님이 갚아준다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만든 규율, 그것을 지켰다는 겁니다. 즉, 나는 선행을 많이 했으니 하나님이 나의 선행을 갚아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크게 착각한 자이죠. 굉장히 오해한 것입니다. 어떤 이는 늘 하나님에 대해서 어, 마치 하나님이 빚진 자처럼 여기면서 사는 자들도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어느 자리에 두고 살아가냐면 어, 내가 선행을 한 것에 대한 빚쟁이로 여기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선행을 했, 했으니까 보상해 주셔야 하는 하나님으로 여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이 바리새인이었던 사도 바울 안에 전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음, 십사 절 다시 읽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지금 헬라라는 것은 지역적인 언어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에 문명화된 헬라어를 쓰는 모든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야만인이나 문명의 세계 사람들, 사는 사람들이나 어리석은 자에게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모든 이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는 겁니다. 내가 받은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 형제로부터 받은 그 사랑과 은혜, 그 놀라운 받은 바의 이 빚을 내가 이들에게 다 나눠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 안에 다 나눠주고도 부족함이 없는 세계가 있습니다. 내 안에 다 나눠줘도 갚을 수 없는 한량없는 은혜의 빚을 진 자라는 깊은 자기 안에 있는 사랑의 깨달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랑의 빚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세계가 열리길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마음입니다. 우리 신앙을 가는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자, 복음이 로마에 이미 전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세계, 듣고 또 들어도 다함이 없는 복음, 또 주고 또 줘도 모자람이 없는 복음, 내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데 내 안에 이미 베풀어진, 내 안에 이미 허락된 깊은 세계를 너희와 함께 나누기를 원하노라. 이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모든 자들에게 빚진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음, 귀한 이 사도 안에 있는 빚진 자의 모습, 어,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자리가 그런 것입니다. 주님, 음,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음으로 세워진 자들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어, 또한 그 그리스도의 깊은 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음, 이 빚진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